왜 성능 좋은 노트북은 무거운 걸까요? 빠른 성능과 오래가는 배터리, 그리고 가벼운 무게를 동시에 갖춘 제품을 찾기란 쉽지 않죠. 그런데 LG 그램 프로 16은 무게는 줄이고 성능은 높여 이런 조건들을 균형 있게 갖춘 똑똑한 노트북입니다. 최신 인텔 코어 울트라 5 프로세서와 넓은 16인치 디스플레이, 여기에 1.2kg의 가벼운 무게와 긴 배터리 사용 시간까지 수년간 베스트셀러인 데는 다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제가 여러분을 위해 온라인을 샅샅이 뒤져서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반값에 가까운 45%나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초대박 할인을 언제까지 할까요? 쿠팡은 할인율이 매일 달라지는 거 아시죠? 지금이 바로 즉시 반응하는 빠른 성능은 당연하고 하루 종일 들고 다녀도 부담 없는 휴대성까지 갖춘 프리미엄 노트북을 가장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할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내일 사도 되겠지? 하고 주저하는 사이에 가격이 오르거나 품절될 수 있으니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먼저 장바구니에 담아두세요. 그럼 가장 궁금하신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LG 그램 프로 16은 현재 즉시 할인을 무려 71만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쿠폰 할인 34만원과 마지막으로 와우 할인까지 91,500원이나 추가로 더 적용받아 역대가인 139만 8,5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200만원이 훌쩍 넘는 최고의 그램 노트북을 반값인 단돈 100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무려 114만원 넘게 할인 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바로 확인해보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그램 프로 16 코어 울트라 5는 어떤 제품일까요? 일반적으로 화면이 크면 무거워서 휴대하기 부담스러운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그 무게 부담을 확 줄여서 하루 종일 들고 다녀도 손목이나 어깨에 부담이 덜합니다. 16인치나 되는 큰 화면을 가졌으면서도 무게가 겨우 1.2kg밖에 안 된다는 게 정말 놀랍죠. 출장 갈 때도 카페에서 일을 할 때도 그냥 가볍게 챙겨서 어디든 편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화면이 16인치로 크니까 문서 작업을 하거나 인터넷 서핑을 할 때도 답답함 없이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16대 10 비율이라 세로 공간이 더 넓어서 웹페이지를 스크롤할 때나 엑셀 같은 프로그램을 쓸 때 훨씬 편리하죠. 이런 큰 화면은 작업 능률을 올려주고 영화나 드라마, 유튜브 같은 콘텐츠를 즐길 때도 더욱 몰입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성능도 아주 훌륭한데요. 최신 인텔 코어 울트라 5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어서 인터넷 서핑이나 문서 작업은 기본이고 영상 감상이나 프레젠테이션, 사진 편집 같은 작업도 매끄럽게 가능합니다. 특히 요즘엔 여러 프로그램을 동시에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램 프로 16은 멀티태스킹이 아주 자연스럽게 돼서 업무 효율이 크게 올라갑니다. 게다가 내장 그래픽 성능도 좋아서 가벼운 게임이나 영상 감상도 부드럽게 즐길 수 있죠. 배터리는 또 하나의 강점인데요. 한번 충전하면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해서 충전기를 항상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되니 밖에서 작업할 때도 마음이 한결 편합니다. 게다가 USB-C 타입 충전을 지원해서 카페나 공항 등 어디서든 편하게 충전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죠. 게다가 포트도 USB-C와 A, HDMI와 SD카드 슬롯까지 다양하게 갖추고 있어서 필요한 주변 기기를 모두 연결할 수 있어 추가 어댑터 없이도 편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 결국 LG 그램 16은 가볍고 빠르면서 오래 쓸 수 있는 노트북이라는 말이 딱 맞는 제품이죠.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무게는 가벼우면서 성능은 강력하여 어디서든 믿고 쓸 수 있는 스마트한 노트북을 지금처럼 역대급으로 할인 중일 때 그냥 지나친다면 솔직히 말해서 이건 무조건 손해죠. 기회가 있을 때 잡는 것이 가장 스마트한 소비입니다. 지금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아직 할인 중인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앞으로도 누구보다 먼저 스마트한 쇼핑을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최고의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